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오더라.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인생이 알겠지 어느새 노래진다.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매일 그리며 산다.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이 절 처음부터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노래가 어렵지 않네요, 그죠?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오더라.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인생을 알겠지 어느새 노을이 진다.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매일 그리며 산다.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인생을 알겠지 어느새 겨울이 된다. 찾지 못하고 놓지 못해서 매일 그리며 산다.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오더라. 동그라미 치시고 세 번째 줄도 노래 똑같네. 시작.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사랑이 가고에다가 별표 크게 두 개 해놓으세요. 요것만 위에 두 줄, 세, 두 줄, 밑에 두 줄이 노래가 똑같은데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여기서 사랑이가 세게 부른다는 거. 그럼 두 번째 줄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여기는 크게 부르지 마시라는 소리야. 알겠죠? 차이점 똑같은 건데. 그럼 네 줄 한번 같이 불러볼게요. 노래 다 배웠어요 지금. 시작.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오더라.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세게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어려울 건 없는데 문제는 떠나보내고 사랑이 가고 음정 잡기가 쉽지가 않은 노래. 그것만, 그것만 어려운데 그것도 아까 제가 말한 대로 사랑이 가고는 세게 부르고 떠나보내고는 안 세게 부르고 요걸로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울 건 없어요. 다만 자, 첫째 줄 보세요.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여기만 박자가 반박자로 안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나이 동그라미 되어 동그라미 산다 동그라미 하셔서 이 나이 되어 산다. 시작.
이 나이 되어 산다.
그렇죠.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 흘러 동그라미 치시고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크게 그리세요. 떠나보내고 흘러 쿡 쳐박으세요. 어, 흘러오더라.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또 동그라미 쳐서 믿게요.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또 다음에 짝대기 하나 그어서 노래를 끊읍시다. 사랑이 또 오더라. 시작.
사랑이 또 오더라.
인생을 알 때쯤, 여기서부터 쉽습니다. 어, 너무 높게 잡았는데 좀 내릴게요. 인, 인생을 알 때쯤 어느새 노을이 진다. 잡지 못하고 놓지 못해서 매일 그리며 산다. 여기까지 네모 쳐놓으세요. 네모 치세요. 여기서부터는 잘 불러집니다. 인생을 알 때쯤. 시작.
인생을 알 때쯤.
알 때 한 박자 두 개 노래 어떻게 불러야 돼요? 끊어 불러야 돼요. 인생을 알 때쯤 어느새 노을이 진다. 반 박자 계속되고 음정 다 똑같고 치카할 거 하나만 있지 뭐. 이, 이만 통튀잖아요. 어느새 노을이 진다. 시작.
어느새 노을이 진다.
계속 음정 똑같아요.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시작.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이 노래가 어려운 거는 음이 다 똑같다 보니까 그 똑같은 음을 계속 부르는 게 너무 어려워. 잡 동그라미 치시고 잡지 못하고 고에다가 별표 하나만 해주실래요? 거기다가 액센트를 한번 주세요. 음이 똑같은 게 연속될 때는 끝에 음을 살짝 들어주라고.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시작.
잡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서 못해서 해서 해서 음 똑같아. 해서 해서 똑같아요. 서를 내리면 안 돼. 자, 이게 계속 이렇게 반복되니까 좀 노래가 까탈스럽네. 매일 그리며 산다. 시작.
매일 그리며 산다.
그리며 그리며 그 동그라미 리며 동그라미 매일 그리며 산다. 요렇게 부를 건데 이건 멜로디는 어렵지 않아요. 불러보시면 여기는 저절로 불러지니까. 인생을 시작. 인생을 알 때쯤 어느새 노을이 진다. 잡지 못하고 놓지 못해서 매일 그리며 산다. 잘 불러줘요. 그죠? 그에다가도 그리며 그에다가도 별표 하나 해야겠다. 그런데 멜로디는 쉬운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차고 들어가는 박자가 문제가 되거든. 그 박자, 그것만 얘기할게요. 인생을 알 때쯤 거기 앞에 보시면 빈칸 있잖아. 거기다 짠, 짠, 짠 세 개 써놓으세요. 어, 시작하기 전에. 사랑이 또 오더라. 짠, 짠, 짠. 인생을 알 때쯤 이렇게 부를 거라고. 노래 부를 때는 항상 반주를 들으면서 불러야 돼. 그냥 막 가다 보면 여기 박자 맞추기 너무 힘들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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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세 자를 듣고 부를 거라고. 이따 한번 들어보시면 알 겁니다. 보고 싶어서 앞에 네 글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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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글자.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요거 설명 필요합니까? 이 노래는 요것 때문에 부르는 건데. 시작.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그리며 산다 앞에다 숨 써놓으세요. 아, 숨 크게 쉬고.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요렇게 부를 거라고. 그리며 산다. 노래는 쉬우니까 한번 불러보고 일단 얘기할게요. 근데 잘 안 되는 데가 한두 군데 있을 거야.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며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냈고 흘러 둘, 셋, 넷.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세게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잘 들어봐요. 인생을 알 때쯤 짠짠짠 들었어요? 네. 그죠? 그거 듣고 부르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이 또 오더라. 잘 들어봐요. 인생을 알 때쯤 둘, 셋, 넷.
어느새 노을 진다. 찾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매일 그리며 산다. 잘 들어요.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이 노래는 중간중간 짠짠짠짠을 자꾸 들어봐야 돼. 다시 한번 못 들어볼게요. 여기. 어, 그래. 인생을 알 때쯤이다. 인생을 알 때쯤 어느새 노을이 진다. 찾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매일 그리며 산다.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이 절도 처음부터 똑같이 하니까 그것만 들으면서 부르면 노래는 불러질 겁니다. 어쩌다 보니 세상이 좋아 이 나이 되어 산다. 살다가 보니 떠나보내고 흘러오더라. 어쩌다 보니 마음을 주고 마음을 또 받고 이별이 오면 사랑이 가고 사랑이 또 오더라. 짠짠짠짠. 인생은 알때쯤 어느새 노을이 진다. 찾지 못하고 놓지 못했어. 매일 그리며 산다. 짠짠짠짠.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 바로 인생. 둘, 셋, 넷. 어느새 셋, 넷. 참 매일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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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보고 싶어서 보고 싶어서 그리며 산다.